조성돼 있는 현 수도권 매립지는 사실상 포화 상태입니다. 하지만 대체지 선정을 위한 공모는 응모하는 지자체가 없어서 두 차례나 무산됐고 내일부터 3차 공모가 시작이 됩니다. 정부와 수도권 지자체는 대체 매립지가 들어설 지역에 주민 편의시설과 함께 3천억 원의 특별지원금도 교부할 방침입니다. 1992년에 조성된 인천 서구의 수도권 매립지입니다. 1, 2 매립장은 매립이 끝나 2018년부터 3-1 매립장이 운영 중인데 이곳에서 연간 58만 톤의 수도권 생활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립률은 58%. 이 수도권 매립지를 대체할 곳을 찾는 작업이 내일부터 90일 동안 진행됩니다. 앞서 3년 전 환경부와 서울시, 경기도 등 3자 협의체는 대체 매립지 공모를 두 차례나 실시했지만 응모하는 지자체가 한 곳도 없어 무산됐습니다. 이번 3차 공모는 인천시가 참여한 4자 협의체가 주도해 대체지 면적 조건을 지난 2차 때보다 30%가량 줄여 응모 문턱을 낮췄습니다. 부대시설도 에너지와 시설만 규정해 생활 폐기물 전처리 시설 등은 제외했습니다.
수도권 대체 매립지는 발생된 생활 폐기물의 직매립이 아닌 소각재만 묻기 때문에 면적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체 매립지가 들어서는 지역에 주는 특별지원금도 기존 2,500억 원에서 3천억 원으로 늘리고 공원과 스포츠 문화시설 같은 주민 친화적 공간을 새 매립지에 조성하는 등 혜택을 대폭 늘렸습니다. 하지만 매립지가 기피시설로 인식되다 보니 선출직인 지자체장이 주민 반대를 무릅쓰고 나서기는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는 2026년부터는 소각 처리하거나 선별한 쓰레기만 매립할 수 있는 만큼 수도권 지역 소각장 확충 문제도 함께 풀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